자, 두 이차함수가 있어요. 얘는 꼭지점이 1,a이면서 위로 볼록. 얘는 꼭지점이 1, 마이너스 1이면서 아래로 볼록이에요. 그럼 여기에서 알 수 있는 것은 꼭지점의 x좌표가 어때요? 같아요. 즉 축의 방정식이 x는 얼마란 이야기예요? 1이란 이야기예요. 그러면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렇게 그려지고 이렇게 그려질 거야. 그리고 여기가 축이 얼마야? x는 1. 그치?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났대. 그치? 그러면은 얘가 x축에서 이렇게 만난다는 이야기잖아. 맞아요? 근데 두 점 사이의 거리가 얼마래? 4. 이만큼이 4야. 그런데 얘가 축이고 축에 의해서 얘네가 어떻게? 좌우 대칭이지. 그럼 얘는 1에서 여기 두 칸 가야 되고 얘 1에서 두 칸 가야 되지. 그럼 얘는 얼마야? 3,0인 거고 얘는 1에서 왼쪽으로 두 칸 가면은 0, 1, 마이너스 1,0이 되는 거지. 맞나요?
네.
자, 아이고. 그래프를 잘못 그렸다. 자, 1,a, 1,a 누군가를 지나면서 여기다 0 대입하면 1 플러스 a 이런 포물선. 그치? 그리고 얘는 1, 마이너스 1 이렇게. 그럼 여기하고 여기야. 여기 x좌표가 얼마? 마이너스 1. 여기 x좌표가 얼마? 3. 맞나요? 그럼 여기 교점이니까 이 점과 이 점을 여기에 대입을 하든 여기에 대입을 하든 상관없어. 근데 우리가 y값을 찾아야 되겠지. 그래서 여기에다가 누구를 대입할까? 얘를 대입해볼까? x에다 3을 대입해보는 거야. 그럼 y는 2배의 3 빼기 1의 제곱 마이너스 1. 괄호 안을 먼저 계산하고 제곱하니까 4, 2, 8 빼기 1은 얼마? 7이다. 3을 대입하면 누가 나온다? 7. 즉 이 교점의 좌표가 3,7이란 이야기야. 그럼 이 3,7이 얘도 지나가지만 얘도 지나가지? 그걸 여기다 대입하면 7은 마이너스 3 빼기 1의 제곱 플러스 a. 그럼 마이너스 4 더하기 a가 얼마인 거예요? 7인 거지. 그래서 a는 얼마? 11이 된다.